예, 반갑습니다. 예, 신정훈 변호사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예, 보고 싶었습니다. 예, 우리 진모 끝나고, 아, 그, 예, 기록 끝나고, 예, 예, 혼자 열심히 독학하던 친구들 다시 다 돌아왔네요. 음. 자, 진모는요, 어, 굉장히 힘듭니다. 예, 굉장히 힘들어요. 음. 예, 근데 보통 이제 합격한 학생들한테 얘기 들어보면은, 예, 제일 도움이 많이 된 커리큘럼이, 예, 진모가 아닐까. 예. 보통 십팔 회 다 소화한 친구, 친구들은 거의, 거의 안 떨어져요. 예, 거의 안 떨어집니다. 음. 문제가 좋아서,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문제가 좋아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십팔 회 정도 하면서 그거를, 그 스케줄을 밀고 나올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부지런한 겁니다. 예, 본인이 굉장히 부지런한 거고. 그리고 문제도 제가 거의 기출 또는 기출 변형 정도입니다. 그리고 최근 오 개년 안에 출제되었던 변시 모의 문제들, 예, 요렇게 추려가지고 유력한 문제들 위주로, 어, 했고요. 어. 어, 보통 시험장 들어가시면 여러분 진모에서 썼던 문제 있죠? 예, 그게 한 반 이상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 이상 나옵니다. 음. 그건 당연하지. 그, 그 정도는 문제 찍어줘야지. 그 정도는 하고. 이제 그걸 못 외워서 이제, 예, 못 쓰는 건데. 그 이 진모 문제는 나름 강사가 추려가지고 했던 문제이니까 여러분들 항상, 예, 답안 목차, 예, 유의해서 정리하시고요. 예, 그리고 요게 그대로 시험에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게 변시 사례형 기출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뭐 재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미출 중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 뭐 소위 여러분들 얘기하는 불의타 십 퍼센트. 불의타 무슨 뜻인지 알지? 서든 어택이야. 어, 불의의 타격이야. 그래서 불의타야. 불의타. 내가 도저히 예상하지 못했는데, 어, 출제가 된 문제예요. 그러면 내가 겁나게 열심히 준비하면 맞출 수 있을까? 네버. 못 맞추니까 불의타야. 에, 못 맞추니까 불의타입니다. 여러분 이 십 퍼센트 불의타는요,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게 실제로 이 문제 십 퍼센트 이 안 나오는 십 퍼센트 문제를 찍어가는 학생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제가 생각할 때 백 명에 진짜 한두 명이 안 돼요. 그래서 불의타는 당락에 큰 영향이 없습니다. 원점수 기준으로 하면 거의 꽈락 수준의 <laughs> 점수들을 다들 받기 때문에, 예, 영향이 없고요. 자, 어디서 결판 날 것 같으니?
예, 여기서 결판 납니다. 음, 여기서 결판 나고요. <clears throat> 내가 평타냐, 평타를 치느냐 못 치느냐, 소위 오십 점 있죠? 예, 백 점 만점에 오십 점을 맞느냐 못 맞느냐는 여기서 결정됩니다. 작년 법전연 문제, 재작년 법전연 문제들 대부분의 학생들 어때요? 예, 보고 목차 다 외우고 답안 외워서 들어갑니다. 나오면 어떨까요? 많이 써요. 한 삼분의 이 이상이 정답 쓰고 목차 예쁘게 맞춰서 씁니다. 내가 답 틀리면 어떻게 될까? 오, 골치 아파. 아, 굉장히 골치 아파요. 답만 맞췄어요. 답만. 답 맞추고 기본 요건 쓰고, 어, 적절하게, 예. <clears throat> 소위 얘기하는 적절하게 선방했다. 그게 채판 문제라든지 불의타 문제라면은 오 점 이상을 받을 기회, 어, 받을 걸 이제 기대할 수 있겠지만 기출이잖아요. 예, 작년, 재작년 법전연 문제인데 내가 그런 식으로 답안지를 쓰면은 단언컨대 절대 오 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 점대 초반 정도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기출 문제는 정확하게 답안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 채판. 채판은 목차까지 준비해서 들어가실 수는 없어요. 목차까지 준비해서 들어가실 수는 없는데 최소한 결론하고, 어, 그 다음 사실관계는 장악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채판 문제는 사실관계하고 답을 아느냐에 따라서 결국 고득점이 나뉩니다. 예, 고득점. 그 다음 미출 중요 쟁점인데요. 미출 중요 쟁점은 지금 하는 게 아니고 신모 치고 나면 뭐 강사들 파이널 때 막 찍어요. <clears throat> 만 천 개씩 찍는 강사도 있다 하는데 <laughs> 어, 어, 천 개 찍으면 안 되고, 어, 좀, 좀 적게 찍어야지. 그래야 찍는 거지. 예. 그리고 미출 중요 쟁점은 학생들끼리 얘기해도 대강 윤곽이 나옵니다. 올해 이거 나올 것 같다. 예, 이거 나올 것 같다. 미출인데 중요한 건데 아직 안 나왔다. 어, 그래서 미출 중요 쟁점도 말은 미출이지만, 말은 미출 중요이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답안하고 목차 정도는 준비해서 들어갑니다. 예. 자, 그럼 어떨까? 여기서 결국 예, 예, 사십, 오십, 예, 육십 점, 예, 요렇게 결론이 나는 거고요. 기출 문제를 얼마나 내가 정확하게 답안을 쓰느냐가 결국 여러분, 예, 평타를 받을 수 있느냐, 예, 못하느냐, 예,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 사례는요. <clears throat> 예, 사례는 목차 싸움입니다. 예. 사례는 목차 싸움이고요. 그 다음에 기록은 청구 취지 싸움이에요. 청구 취지. 목차 싸움이 뭐냐? 내가 이 문제를 봤을 때 세세한 쟁점을 추려낼 수 있느냐? 예, 그거거든. 내가 그 쟁점을 추려냈다는 건 뭐야? 어느 정도 답을 알고 있다는 거지, 그치? 예, 지금 제가 뭐 목차 싸움이다라는 거를 바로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이제 와닿지는 않을 건데, 예, 이제 우리 사례 답안지를 보고, 예, 요거는 빠뜨리면 안 된다, 예, 빠뜨리면 안 된다 하는 것들, 그런 것들 하나하나 주의해서 여러분들 이제 장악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그 십 점이, 아, 십 점이 보자. 육 분이지, 그치? 예, 십 점이 육 분 열세 줄입니다. 그쵸? 예, 십 점이 육 분 열세 줄. 거기 맞춰서 항상 시간, 예, 맞춰서 답안 작성하셔야 되고, 최근 몇 년간은 민사 사례가 시간이 부족해서 못 쓰진 않았어요. 예, 시간이 부족해서 못 쓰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예, 어떤 미친 교수 한 명이 들어가서 또 양치기가 할 수 있으니까, 예, 어, 시간 항상, 예, 유념해서 답안 작성하시고, 백지 나오면 안 됩니다. 아시죠? 예, 백지 나오면 안 되는 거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시간 배분입니다. 우리 민사 사례가 삼, 삼백오십이지, 그치? 삼백오십에 세 시간 반 주잖아, 그치? 예, 세 시간 반 주는데 상법 따위야 일단 빼고, 어, 상법 따위는 빼고. 자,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은 이백오십 점에 두 시간 반을 주는 거잖아요, 그쵸? 어. 일 문 어느 정도 시간 써야 될까? 한 시간 반 풀로 쓰나? 아니라 그랬지, 그치? 얼마, 여기서 얼마 정도 빼야 되나? 한 십 분 정도 빼야 됩니다. 그쵸? 예. 그 다음 상법에서 얼마 정도 뺀다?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빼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거기서 세이브한 시간을 어디에? 이 문에. 이 문은 사실관계가 개더러워요. <laughs> 예. 길고, 어. 그리고 실제로 보면, 예, 답안 분량도 결코 일 문에, 예, 부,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부족하지 않습니다. 예, 거의 일 문만큼, 예, 분량이 많아요. 근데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이제 추려가지고 하셔야 되니까 시간 배분은 항상, 예, 유념해서 하시고. 그 다음 오늘 써보니까 어때요? 빡빡하죠? 예, 시간이 굉장히 빡빡할 겁니다. 예. 어, 제가 진도별로 안 하는 이유는 진도별로 하면 문제가 이쁘게 안 나와요. 예, 문제가 조금 이쁘게 안 나오고, 그래서 웬만하면 전범위 위주로 해가지고 대신에 쟁점은 좀 주어주죠. 예, 쟁점은 주어주고요. 그래서 민법 민소 같이 이제 답안지 써보셔야 되고요. 음. <clears throat> 뭐 나머지 주의사항은 예, 우리 사례 해설하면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답안지 꼭 써보세요. 예, 예, 강평만 와서 듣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시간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답안지를 써보셔야 그게 예, 체득이 되는 거죠. 음. 어, 기록 실전도 마찬가지고 예, 시간 맞춰서 답안지 써보셔야 되고요. 음. 자, 우리 일 문의 일. 동업자들인 갑을병. 동업자 나왔다. 뭐지? 조합이죠. 그쵸? 예, 조합 나오면은 뭐야? 예, 필공. 예, 이건 머리 안에 예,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쵸? 기본적으로.